안녕하세요. 찾아주는 부동산TV 건국부동산입니다. 오늘은요, 덕은지구의 신축 아파트인 dmc리버포레자이 아파트로 나와봤는데요. 단지 내가 너무 예쁘게 잘 꾸며져서요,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단지입니다. 저희와 함께 둘러볼까요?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dmc리버포레자이는요, 총 5개의 동으로 되어 있고요. 세대수는 총 318세대입니다. 이 단지의 경우는요, 단일 평수로 해서 33평형으로 모두 이루어져 있고요. 타입은 A타입부터 총 F타입까지 6개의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너무 멋스러운 문지를 지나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입구로 들어오면요, 주차장 입구가 보이고요. 플랜카드에 입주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라는 플랜카드가 보이시죠? 지금 최근에 10월 28일에 입주를 시작했고요. 아마 지금 서서히 입주민들이 들어오고 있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네, dmc리버포레자이에서 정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바로 이쪽에 보이시는 엘리시아 가든입니다. 멋스러운 조경과 함께 벤치들안에서 너무 예쁘게 잘 꾸며진 것 같아요. 이쪽으로 와서 한번 구경해보세요. 네, 엘리시안 가든 뒤쪽으로는요, 이렇게 입주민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쉼터의 공간이 있는데요. 인테리어도 되게 예쁘게 디자인된 것 같고, 내부도 훨씬 더 고급스러울 것 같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보시면 한편에서 이렇게 커뮤니티 스페이스라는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내부를 들어가 보면 짜잔! 이렇게 안락한 의자들이 이렇게 세팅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마 저쪽 끝에는 아마 책들이 이렇게 꽂혀지게 될 것 같고요. 이쪽에서 쭉 따라 보시면 이곳에 앉아서 이렇게 앞에 있는 엘리시안 가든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엘리시안 가든 뒤쪽으로 오면요, 이렇게 지금 어린이 놀이터하고 어린이집의 공간이 있고요. 아무래도 단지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알록달록하게 좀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요. 다음은요, 103동 뒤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아너스클럽 경로당이 있고요. 이곳의 굉장히 특징은요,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렇게 자이팜이라는 공간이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내 손으로 직접 작은 텃밭에 작물을 키우고 즐거움을 느껴보세요라고 해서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텃밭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텃밭에서 이렇게 필요한 작물들도 기르시고, 그리고 나서 그 작물을 이용해서 맛있는 바베큐를 해 드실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요, 104동 뒤쪽에 있는 어린이 놀이터 공간인데요. 지금 리버포레 자이에서는 두 개의 어린이 놀이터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좀 아기자기하고 색감 있게 꾸며진 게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어린이 놀이터 뒷공간으로요, 또 쉼터의 공간이 있는데 같이 한번 따라 올라와 보실래요? 이렇게 올라오시면 아늑한 쉼터의 공간이 있어서 아이들이 뛰고 놀 때 부모님들이 이곳에서 편하게 좀 쉬면서 자녀들을 지켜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늘도 이렇게 뚫려있는 디자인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도 있고 편안함도 느껴지는 곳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아이들을 안전하게 지켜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놀이터를 지나서 계단을 따라 이렇게 내려오면요, 리빙가든이라는 공간이 있는데요. 앞쪽으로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고 뒤쪽으로 보시면 좀 낮은 이렇게 푸릇푸릇한 산의 느낌이 있어서 더 자연 친화적인 단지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요, 주민 운동시설이 있는 공간인데요. 이렇게 블루 블루한 느낌이 이렇게 운동시설들이 있고요. 옆쪽에는 또 테이블의 공간이 있어서 주민들이 편안하고 안락하게 또 운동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 건국부동산과 함께 dmc리버포레자이 단지내를 둘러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최근에 본 단지 중에서 가장 조경도 잘 돼 있고 정말 예쁘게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진 것 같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런 엘리시안 가든이라든지 그 다음에 아까 경로당에 있었던 자이팜, 이렇게 농작물을 직접 심어서 바비큐를 해 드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어린이 놀이터 등 정말 예쁘고 아기자기하게 단지가 잘 꾸려진 것 같습니다. 네, dmc리버포레자이 단지 내를 둘러보니까 내부는 더 궁금하시죠? 저희가 조만간 내부 영상을 함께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